주예수교회 라디오 채널 설교 팟캐스트에 오심을 환영합니다. 매주마다 팟캐스트에 함께해 주심에 감사합니다. 오늘은 십일월 십육일 주일 주예수교회 김영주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함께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. 교회를 다니며 가장 중요한 것 시리즈의 열두 번째 말씀이었죠. 복음의 풍요, 복음의 결핍. 오, 이 제목부터가 뭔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풍요로운데 결핍이다. 이게 무슨 말일까 싶죠. 반대로 또 결핍됐는데 풍요롭다니. 이 역설적인 질문이 사실 오늘 나눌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오늘 이 시간에는 김영주 목사님이 로마서 십일 장을 통해서 이 역설을 어떻게 풀어내시는지, 그리고 그게 지금 음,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
그럼 먼저 말씀의 배경부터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. 사도 바울이 구원 원리를 잘 설명하다가 갑자기 이스라엘 얘기를 길게 하잖아요.
그렇죠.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한데요. 당시 유대인들은 뭐랄까 종교적인 풍요 속에 있었어요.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다. 율법도 있고 성전도 있다. 이런 자부심이 대단했죠.
아, 모든 걸 다 가진 상태였군요.
네. 그런데 역설적으로 바로 그 풍요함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영적인 결핍에 빠져버린 거예요. 반면에 아무것도 없었던 이방인들은 그 결핍 때문에 오히려 더 간절하게 복음을 받아들이는 풍요를 누리게 된 거고요.
와, 그게 바로 복음의 역설이라는 거군요. 가진 게 너무 많아서 오히려 가장 중요한 걸 놓쳤다.
바로 그거죠.
설교에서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짚어주시던데 듣다 보니까 결국 이게 다 연결되는 문제 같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첫째가 은혜를 특권으로 착각했다는 거였죠.
네, 네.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구원받을 자격이 있다. 이렇게 생각해서 회개의 과정을 그냥 건너뛰어버린 거예요.
그리고 두 번째는 익숙함. 익숙함 때문에 감격을 잃어버린 것. 예배, 율법, 성전 이런 것들이 너무 당연해지니까 더 이상 감사도 설렘도 없는 뭐랄까 매너리즘에 빠진 신앙이 된 거죠.
음, 마지막은 결국 교만으로 이어지는 것 같았어요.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.
정확합니다. 내가 이룬 풍요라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뜩 올라서게 되는 거죠. 근데 이게 그냥 유대인들만의 옛날 얘기가 아니라는 게 좀 무서운 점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정말 오늘날 우리 얘기잖아요. 세상적으로 풍요롭고 편안하고 바쁘게 살다 보면 오히려 영적으로는 잠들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으니까요. 저만 해도 문제가 없을 땐 기도나 말씀을 좀 멀리 하다가 무슨 일이 터져야 그때서야 막 주님 하고 찾게 되더라고요.
다들 그렇죠. 그래서 설교에서 제시하는 해법이 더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
풍요를 회개하고 결핍을 감사하라.
네. 특히 풍요를 회개한다는 말이 참 신선했어요. 보통 죄를 회개하는데 받은 복을 회개하라니 설교에서 목사님 아들 대학 합격 일화 말씀하셨잖아요.
아, 네, 기억나요.
그 축복 앞에서 주님, 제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저에게는 너무 과분합니다. 라고 고백하는 것. 이게 바로 내 풍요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는 걸 인정하는 가장 확실한 회개인 거죠.
와, 그렇네요. 그럼 반대로 결핍을 감사하라는 건 이건 정말 역설의 끝판왕 같은데요.
그렇죠. 보통은 결핍을 채워달라고 기도하는데 말이죠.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면 바로 그 결핍이 우리를 깨우는 영적 알람시계가 될 때가 정말 많지 않나요?
아, 영적 알람시계 비유가 정말 딱 맞네요.
네, 건강이든 관계든 경제적인 문제든 뭔가 부족함을 느낄 때 우리는 비로소 겸손해지고 하나님께 더 바짝 다가가게 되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 결핍은 저주가 아니라 은혜로의 초청장일 수 있다는 거예요.
그렇군요. 고난이 오히려 더 깊은 은혜를 체험하는 통로가 될 수 있다.
맞습니다. 결국 풍요냐 결핍이냐 이 상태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닌 거죠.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는 것, 그게 핵심입니다.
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. 이 말씀이 그래서 나오는 거군요.
네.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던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죠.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풍요와 결핍 모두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안에 있는 과정일 수 있다는 겁니다.
어, 오늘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정말 많은 생각이 드네요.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영적인 잠을 재우는 풍요는 무엇인가요? 반대로 여러분을 깨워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이끄는 결핍은 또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셔도 좋겠습니다. 오늘도 말씀의 은혜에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감사가 넘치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